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
아, 자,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, 주님께서 저희들을 어, 예비하시고 그리고 또 저희들을 인도하셔서 하나님 몽골, 몽골 땅을 밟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
음.
하나님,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시고 어, 우리 하나님의 어, 그 마음과 생각들을 깨달아 알고 그리고 또 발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한 사람도 아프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손범들 선교사님과 함께 동역하고 시간을 보낼 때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감사하며 지켜볼 수 있도록 저희들 가운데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
음. 아멘.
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주님이 뜻하신 일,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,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, 내가 있음을 아노라. 사랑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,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이 믿음 더욱 굳세라. 주가 지켜주신다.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
이렇게 찍어 먹어도 또 고추장 다른 맛이 나네.
그래요?
그래서 저걸 찍어 먹는구나. 간이 맞아요.
굳세라.
확실히 다르네. 확실히 다르네.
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
주님께서 우리의 어두운 밤에도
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.
За, бүгдээр Бурхны үгнээс харцгаая.
요한복음
За, Иохан.
요한복음 사 장.
내가 아 이게 좀 내가 만들면 이상하게 나오잖아. 종을 주셔야지. 아이.
아, 이게 한국식이랑 좀 다르구나.
한국식으로 해도 돼요.
아, 그래요?
예. 돼 이걸 뭐
할 수, 할 수 있는 대로.
아, 할 수 있는 대로.
예.
자신 있게 할 수 있는.
우리 교회 권사님 오빠가 그거 전문으로 하시거든요.
네.